자, 지금 제가 심각한 기록을 하나 할게요. 지금 엄마가 계속해서 지금 검찰 정권 하수인들 지금 만난 거 있잖아요.
간 것도 뭐
제가 얘기를 하라고 해도
이렇게 살고 싶은 생각도 없어.
절대로 얘기 안 하고 막 미친 듯이 또 화를 내고 그랬거든요. 근데 급기야 저렇게까지 막 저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저것도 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런 식으로 막 울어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이런 상황이 많았어요. 막 미친 듯이
어디다 대고 지지랄하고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저렇게까지 지금 묶은 거예요. 지금 사람을.
아유, 지랄하고 자빠졌.
전 지금 교회 사람들, 주변 사람들 지금 다 알고 있거든요. 다 알고 있는데 저렇게까지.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엄마랑 나랑 지금 사람 취급을 하지 않는다. 지금 식자재 들어오는 것도 지금 문제가 있는 것도 같이 지금 건강에 안 좋게 지금 문제가 벌어지고 있어서 내 말 들어야 된다.
깨 부숴버릴라.
제 친구들, 지인들 지금 검찰 정권 지금 뭐 국정원이었을 거예요. 2023년에 지금 만나가지고 다 알거든요. 지금 옆집도 알고 다 아는데 지금 저렇게까지 지금 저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막 화를 내고. 그러니까 저 압박과 위화감을 지금 받았다라는 거죠. 지금 저렇게까지 행동을 하게끔. 이거 다 알아야 됩니다. 예. 대한민국 국민들. 2022년에 한 그 국가 패륜짓 때문에 지금 저희 주변 지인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국민들까지 지금 제가 나가면은 같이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까 막 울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은 그거를 좀 강도가 높았는데 저번에 진짜 시켰어요. 예. 그거 울라고. 예. 막 화를 내라 막 별거를 다 시키더니 저걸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는 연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여기 아까 오다가 다리에 이렇게 찐 거예요. 막 승질하고 막 욕을 막 하고 막 욕하고 이제 이런 걸 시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를 꺼내. 그러니까 제가 말을 했어요. 2022년에 벌어진 일이 지금 국가 패륜짓을 해가지고 벌어진 일이다. 저렇게 저를 화를 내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내 친구들 만나도 막 친구들한테 말을 많이 못하게 하고 어떻게든 내가 말하는 거를 그거를 계속해서 묶으려고만 한다. 그러니까 어차피 나한테 얘기를 해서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얘기를 해라. 절대로 뭐 같이 잘못되고 뭐 그런 짓 하지 못한다. 왜 숨기려고만 하는 상황이다.
네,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제 저렇게 나오는 거죠. 네. 저런 짓을 제가 지하 가게에서 일하다가 그 막 이상 행동을 지하 가게 지인한테 계속 시켜가지고 제가 거기서 결국 석 달만 일하고 나왔다고 했잖아요. 이제 저런 양상이에요. 지금 이런 짓 계속 저한테 그러고 있죠, 지금. 뭐 미친놈이라는 둥. 저것뿐만이 아니에요. 예. 지금 엄마가 안에 있는데 헛기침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지금 주변 사람들 그런 뭐 사람들 이제 나오게 해가지고 뭐 특정 행동 중에 헛기침이 있어요. 막 기침하라고. 근데 그거를 지금도 계속 지금 미쳤다고 하면서 저한테 막 엄마가 하고 있는데, 그러고 어쨌든 그러고 나서 헛기침을 막 계속 그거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 엄마를. 목이 갈 때까지 시켰습니다. 아마 그거를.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그때 막 트위터에 이제 커뮤니티에 올리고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될까봐 엄마를 병원에 보냅니다. 진단을 받게요. 그러니까 엄마를 조종하고 있어요. <laughs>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2022년에 벌어졌던 일을 이제 꺼내면은 막 미친 듯이 화를 내라고 시키고, 화를 내라고.
이리네 카메라 그거 깨 부숴버리려니까.
지금.
이리네.
그래서 최근에는 친구들을 이제 제가 그 이름 써놓고 그 동그라미 친구들 말고 또 다른 친구들을 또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 친구들은 보니까는 그 실시간으로 이렇게 얘기를 들으면서 검찰 정권의 국정원 혹은 뭐 검찰 정권 하수인들 이제 접촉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이렇게 지시를 받으면서 그렇게 그러니까 대화하고 저랑 다 대화하면서 계속 개입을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들으면서 이제 그렇게 저와의 그런 대화가 이어졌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하가게 지인한테도 이제 그렇게 매일 한 건 아닌데 그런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있었던 거, 그러니까 그건 가능성이라고 하고 할게요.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그 장비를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으니까. 근데 엄마한테 지금 어쩌면은 엄마한테도 그 최근에 만났던 그 친구한테 이렇게 적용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들으면서 그거를 지금 시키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가끔 제가 이제 나가잖아요. 이렇게 쭉 나가면은 이제 뭐 지시 받고서 이렇게 나오면서 이제 표면적으로는 이제 불법의 범주의 수사인데 그 수사가 저를 괴롭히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 사람들이 계속 보내면서 계속 시달리게 하는 거. 그러니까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저를 괴롭히려고 하는 수단으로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정말로 검찰 정권에서 국민들을 지배 대상으로 여기고 이제 통제를 하는데 저를 괴롭히려는 수단으로 그렇게 사람들을 밖으로 내보내서 저한테 붙였다라는 거죠. 그게 정말 충격적인데, 그러니까 집안에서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위화감과 압박감으로 지금 묶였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는 오늘은 막 저렇게 막 우는 거를 했잖아요. 근데 진짜로 너무 괴로워서 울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엄마가. 근데 저번에는 우는 거를 그거를 화를 내는 것처럼 지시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라고, 그런 식으로 하라고. 그리고 제가 위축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얘기를 못 꺼내는 거죠. 그때 2022년에 벌어졌던 일들, 그 충격적인 일들, 이제 그런 얘기를 꺼내지 못하게끔 아예 그냥 저렇게 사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지하가게에서도 벌어졌던 상황이에요. 그 지인한테도. 저러면서 이제 지금 저번에 제가 그 기록에 남겼을 텐데, 정신병원 그리고 정신질환자로 모는 건데, 근데 그거를 지금 검찰 정권의 뭐 국정원 하수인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예. 지시를 받고서 저렇게 계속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심각한 인권유린 하고 있고. 그런데 저는 사실 이 정도까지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그 상황들이, 그러니까 지금 그 2022년에 그 벌어졌던 그 제가 아까 국가 폐륜짓이라고 한 거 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이제 덮으려고 상황을 이렇게까지 제가 악화시키고 저를 이제 괴롭히는 상황까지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끔 지금 엄마가 저렇게 묶여있는 것들 중에 이제 그런 생각도 해요. 그러니까 2023년 초반에 그러니까 엄마한테 접촉을 해서, 그러니까 저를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2022년 컨텐츠에도 제가 써놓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어떤 정황을 봤을 때, 그러니까 저를 그거 2022년에 벌어졌던 일들을 덮으려고 저를 엄마한테 접촉해서 국정원 직원으로 이제 만들려고 했던 그런 정황들 같았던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니면 뭐 국정원 직원 아니면 이제 뭐 그 특수기관의 막 요원 같은 거 있잖아요. 저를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만들어서 이제 문제를 이렇게 덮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가끔 저렇게까지 보안이 묶여 있는 거 보고, 그리고 가끔 이제 제 친구들 이제 만나면은 막 심각하지 않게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상황들을 봤을 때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 그런 회유를 이제 더 주변 사람들에 던져놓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2023년에 이제 그런 정황들이 있었었고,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아주 많죠. 왜냐하면 지금 몸을 망가뜨리고, 그리고 지금 또 더 충격적, 그러니까 몸 망가뜨린 것도 충격적인데 최근에 또 저 무릎 망가뜨리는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신발을 그 구부위 다른 걸 아예 설계를 해서 만들어가지고 신발을 바꿔놓거든요. 이거 지하가게 지인도 알아요. 그래가지고 제 무릎이 망가졌었거든요. 근데 그 같은 뭐 그 직원이나 뭐 기관 뭐 요원들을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면 무릎을 망가뜨리지 않잖아요. 제가 무엇보다 심각한 인권유린이 지금 집안에서 지금 엄마 저한테 벌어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커뮤니티 기록에 이렇게 올렸던 내용들이 이제 이런 양상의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더 충격적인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예. 지금 벌써 지금 탄압을 받은 지 제가 2년이 지금 넘어갔잖아요. 넘어갔는데 정말로 너무 심각한 일들이 벌어졌고, 그리고 2023년 초반에는 엄마가 또 걔네들한테 음식을 이렇게 받아오는 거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억지로 먹는 거, 예, 그런 상황도 있었었고. 그런데 이제 제가 그때 이제 폭로성 글을 그 트위터인가 유튜브 그쪽에다 올리니까는 그런 것들이 좀 잠잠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갔다가 이제 또 다시 또 진행됐다가 이제 최근에 지금 보니까 심각한 그러니까 음독도 간간히 있다가 어쨌든 음독이 그 시기적으로 좀 들어갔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막 알리려고 하고 막 이러면은 이제 그런 부담을 좀 갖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최근에 지금 엄마랑 저랑 좀 심각한 일들이 벌어져가지고 제가 기록을 남기고 그리고 글도 쓰고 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이런 얘기를 한 거죠. 엄마 진짜 걔네들 말 듣다가는 엄마랑 나랑 같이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따라와 줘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하면서 아까 이 얘기를 제가 던진 거예요, 엄마한테. 그러다가 이제 엄마가 이제 막 또 악을 쓰고 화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저번에 지금까지 계속 벌어졌던 일들이 똑같아요, 상황들이. 제가 이 얘기를 이런 얘기를 꺼내잖아요. 그럼 막 화를 내라고 시키는 거예요. 화내고. 그럼 저는 그렇게 막 화를 내니까는 부담을 갖죠. 그 얘기를 못 꺼내죠, 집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설계가 돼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악랄하게. 그런데 이것이 이 정도까지 심각한 인권유린으로 지금 발전한 데에는 2022년에 벌어졌던 그런 엄청난 일들을 지금 덮으려다가 지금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지금 상황이 이렇게 커지고 저한테 이렇게 굉장히 심각하게 진짜 가혹해지는 발전된 형태로 이렇게 상황들이 만들어진 건데, 그 얘기도 제가 좀 기회가 되면 차차 하려고 합니다. 예. 지금 또 엄마랑 얘기 잠깐 나왔다 이제 또 들어갔는데,
같이 지내면서
어쨌든 뭐 계속해서 이제 정신질환으로 보고 어쨌든 굉장히 뭐 압박감과 위화감으로
그만해! 이 미친놈아! 어디다 자꾸 입을 지랄을 하냐, 미친 짓을.
제가 지금 욕하는 거, 그러니까 저거를 시키는 거예요 지금. 저런 거를 미친놈아 막 욕해라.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엄마한테. 학교 폭력 같은 거 당하는 애들 보면은 좀 느껴지는 거 없냐. 걔네들이 결국 주변에다가 얘기를 하던가 아니면은 뭐 신고를 하던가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해결의 어떤 방안책 같은 게 나왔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계속해서 뭐 이제 가스라이팅 같은 거는 이제 얘기는 아니지 어쨌든 이제 뭐 그런 거 보면 느껴지지 않냐. 그러니까 나한테 얘기를 하라는 식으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뭐 전혀 꿈쩍 안 하고 얘기 저렇게 이제 하는 거죠. 그런데 보면은 어쨌든 최근에 제가 만났던 친구들이 그 실시간으로 이렇게 지시 받으면서 그렇게 개입이 되고 있을 가능성을 제가 시사했고, 그러니까는 그 얘기가 뭐겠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든 제가 얘기하는 거를 극도로 지금 말을 듣지 못하게 하려는 이제 그런 걸로 설계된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제 말을 그러니까 그리고 최근에 만났던 친구 중에 이제 아, 나 지금 빨리 가야 된다. 이제 그것도 보니까 지시를 받은 것 같더라고요. 오래 있지 말고. 그러니까 지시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오래 있지 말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를 극도로. 그러니까 이 말이 뭐겠어요. 제가 말을 하는 걸 지금 무시를 못 한다는 거잖아요. 지금 말을 하는 것들을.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2023년, 2024년에도 그렇고 2022년에 벌어졌던 일도 그렇고 그거를 지금 말을 지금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저렇게 되게 얘기를 꺼내면 화를 내라. 그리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아까 그 울었잖아요. 근데 지금 엄마가 진짜 오늘은 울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속상해서. 이런 얘기 자기도 벌어지니까는 슬프잖아요. 근데 저렇게 이제 우는 거를 연기를 한 적도 있었어요. 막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어쨌든 얘 저를 말을 아예 못하게 위축을 하는 겁니다. 그런 설계가 이제 벌어지고 있고, 지하 가게에서 그 지인한테도 벌어졌던 일이에요. 제가 그런 얘기를 꺼내잖아요. 막 이제 얘기를 못하게끔, 그 말을 듣지 말라, 막 못하게끔 이제 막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을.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얘기가 뭐 충분히 오고 갈 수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그런 과정이 이렇게 오고 갈까봐 아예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개입이 되게끔 얘기 들으면서. 근데 제가 그거를 이제 가능성이라고 얘기를 한 것이 그 장비를 제가 직접 보지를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뭐 골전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굉장히 뭐 첩보 그런 거에 쓰이는 뭐 그런 것들이 많을 거니까 보이지 않는 거 장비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들, 이제 이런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표현의 자유뿐만이 아니라 아예 대화까지도 지금 사람들한테 못하고 있는 건데, 이것이 중요한 것이, 자, 불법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자, 이런 상황들이 집에서 굉장히 잦았었고 많았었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굉장히 답답하잖아요, 그죠? 제가 그래서 이제 집 밖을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가잖아요, 제가 집을 자전거 타고 나가는데 저쪽 그 앞에 공장이 있어요. 근데 공장에 어떤 아줌마가 제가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나오더니 그때 당시 아마 이랬을 거예요. 야, 이 씨발 개새끼 어디가 하면서 막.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나가면은 뭐 특정 행동하고 어쨌든 불법의 범주 안에서 수사선상으로 이제 사람들을, 지역 주민들, 그러니까 특수한 부류의 사람들도 해당이 되는데 지역 주민들도 시키고 있다라고 했잖아요. 지역 주민들을 이제 나오게 하는 거예요. 집 밖에. 그리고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것이 뭐냐면 저와 이제 관련성이 있는지 한번 나가봐라. 혹은 뭐 저랑 무슨 뭐 접촉이 있는지 뭐 해봐라. 아니면 저한테 뭐 멸시를 해라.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근데 그것이 아니고, 근데 멸시를 해라는 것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땐 그런 행동을 해봐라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행동을 시켜도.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를 아는 거예요. 지금 엄마랑. 어떻게 알았을까요? 예. 이제 그 이야기 제가 트위터에다 써놓긴 했는데 간략하게 그 이야기를 알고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그렇게 해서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밖으로 나갔잖아요.
나가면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불법의 범주에서 어쨌든 뭐 대공수사 같은 거의 개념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사람들이 이제 나오게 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 지금 그 공장 앞을 지나가는데 아줌마한테 나오게 하더니 바로 저쪽 저희 집에서 가까운데요. 그때 당시 아마 뭐 씨발 개새끼 어디 가면서 그런 짓을 시킵니다. 이 사람들한테. 믿겨지시나요? 예. 그 사람은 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은 상태에 나가서 그런 상황들을 겪으면은 싸울 우려 상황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사람들을 저를 괴롭히는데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러니까 오로지 목적은 저를 괴롭히는 거예요. 나와서. 그것만 보셔도 아잖아요. 그래서 저는 야, 그런 짓을 진짜 누가 시켰을까? 근데 저는 그때 상황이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것이 지금 검찰이 시켰을까? 아니면 국정원이 시켰을까? 아니면 포천경찰서에서 시켰을까? 아니면 더 나아가서 정말 와, 이거 진짜 대박, 대한민국 공권력 정서가 아닌가? 라는 생각도 하긴 했었어요. 그때 너무 심각한 상황들이 벌어져서. 사실 이거보다 더 충격적인 일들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게 너무 많았어요. 지금 벌써 지금 탄압받은 지 와, 2년이 지금 넘어갔잖아요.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어요. 제가 돌아다니면 벌어지는 상황들인데 저한테 벌어졌었던 그 충격적인 일들은 엄연한 사실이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2013년 초반에 엄마한테 접근을 해가지고 어쨌든 뭐 국정원 직원 혹은 특수기관의 뭐 특수요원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이제 지금 이거를 이제 덮는 큰 설계, 그러니까는 어쨌든 그렇게 묶어서 보안을 지키면서 이렇게 잠잠하게 설계를 하던가 아니면 그렇게 묶어서 이렇게 크게 굉장히 사건을 만들어서 이제 해결을 하려고 했던 그런 정황들이 저한테 보였거든요. 제가 그 답답해서 이제 나갔더니 저를 한층 더 괴롭히려고 이제
자그마이 지랄해라. 자그마이, 응?
엄마는 이제 지금 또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으니까는 또 계속 이제 뭐라고 하는 거죠. 지금 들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검찰, 경찰, 뭐 대한민국 공권력 정서가 아닌가. 그래서 그 거기에는 뭐 이제 군대 있잖아요. 예, 군대도 생각을 했었고 지금 다 이제 탄압하는 주체가 어쨌든 뭐 그도 떠올리고 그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지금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진 데는 이유가 있죠. 예. 그러니까 아직 제가 다 얘기 안 했으니까.
예, 아까 저는 엄마랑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교회를 왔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마다 엄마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예, 청소를 하는데, 그러니까 오늘 엄마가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제가 오늘 대타로 청소를 하러 온 거죠. 그런데 청소를 하게 된 계기가, 원래는 여기 청소를 해주는 업체가 있었어요. 업체가 있었는데 청소를 뭐 못하겠다고 안 하겠다라고 했나 봐요. 그런데 겸사겸사 청소를 이제 저희 집에서 저희 엄마가 하기로 한 거죠. 그러니까 저도 뭐 잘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워낙 요즘 어려워가지고. 근데 어쨌든 제가 오랜만에 교회를 왔어요. 근데 보면은 저희 교회가 굉장히 작은 교회예요. 시골에. 앞에 계신 분한테 코를 풀라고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의 어떤 관련성이 없는 거를 뭐 증명해라. 아니면 뭐 관련성이 있는 거를 있나 한번 볼 테니까 해봐라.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관련성이 없는 거를 증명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서 위화감과 압박감을 통해서 여기서 한 것 같더라고요. 예. 압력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날 예배를 보는데 사람들이 쳐다봤어요. 예. 코를 세게 풀어가지고. 근데 정말 교회도 오래 다니신 분이고 한데 오죽했으면 그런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제가 뒤에 갔을 때 이런 행동을 했을까. 그리고 충격적인 것들은 더 많았죠. 그러니까 교회에서 일어난 일들. 그러니까 여기 말고 딴 데, 제가 압구정에서 일할 때 교회를 다녔던 시점이 있었거든요. 이제 그 얘기는 또 다음에 하고. 그러니까 코 푸는 거를 어떤 할아버지를 그 지하철 승강장 있잖아요. 굉장히 깨끗한데. 근데 거기 승강장에서 코 푸는 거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르신한테, 특히 제가 동대문구 쪽 나가면은 특히 어르신들한테 굉장히 굉장히 강도 높은 것들을 시켰어요. 제가 뭐 교회 오면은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특정 행동, 그러니까 저와 관련성이 없는 행동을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뭐 이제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오면은 제가 좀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그런 일 없다라고 하죠, 당연히. 사실 지금 이 교회 안에는 또 제가 얘기를 다 못했지만 지금 검찰 정권의 뭐 국정원 혹은 검찰 정권의 그런 특수기관이 와가지고 지금 어떤 짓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굉장히 제가 함축적으로 지금 얘기를 지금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도 제가 차차 이제 하게 될 것 같아요. 네.